이유란다. 자신을 지키고 또 복수하기 위해.
Why don't you go back out and play?
그녀는 손가락에서 흐르는 피를 바라보았다.
I'll finish up.
돌아가서 놀지 그러니. 난 이걸 마저 해야겠구나. 로딩이 좀만 더 빨랐으면 좋겠어. 좌우에 한 마리씩 있네요. 일단 포지션을 좀 재정비를 하고. 거미줄 걸렸죠? 아이고. 공격. 우와, 딸는 거 봐. 큰일인데 알로스가 죽기 직전이야.
You gotta take better care of that
창거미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네요. 아니 뭐 잘 들어와.
Yes.
근접으로 바꿔야겠다.
Hey.
자, 노래를 불러라. 넌 뒤로 빠져라.
Following your
자, 다 둘러쌌죠? 활로 다시 바꾸고 공격.
Kind of stuck over here.
Kill them all!
확실히 최고 난이도에서는 가장 큰 변화가 상태 이상에 걸리는 빈도가 너무 높아졌네요. 심심하면 상태 이상이야.
I shall be quiet as a calm sea, which is not very quiet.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잠깐, 다들 왜 그래? 왜 원거리 공격을 하지 않는 게야? 일로 빠지자.
As
You wish.
아, 알로스는 맨날 늦어. 아, 진짜 알로스 아무 쓸모가 없군요, 알로스는. 뒤에서 마법 빵빵 터트려줘야 될 녀석이 따라오지를 못해.
Kill them all!
역시 진영만 잘 잡으면 몹 잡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아. 좀 스킬을 씁시다. 공짜 스킬. 잡았죠? 알로스 일어나면,
Hey.
자, 일단 뒤에서 좀 포지션 좀 잡게 두고
All right then.
Following your lead.
What is it?
요렇게 정리를 하자.
How may I help? Hey.
활로 바꿔.
Of course.
오케이. 다시 바꿔. 포지션 지키고 간다. 공격해. 피했죠? 아니야.
All right then. You're not getting through me.
밑에도 한 마리 있네. 아이. 자, 다시 바꾸고 알로스가 마법을 써.
됐죠? 이 게임 정말 진영이 중요한 게임이에요. 안돼. 다들 공격!
How may I help?
좋아.
All right then.
더 없나?
You're not getting through me.
일로와. 지금 전투 상태를 유지하는 게 훨씬 유리한 게 chant가 이미 충전된 상태죠.
But I'm slowly dying.
얘네들이 한 명만 한 명만 유인을 해오는 거야 이제.
Not to alarm you, but I'm slowly dying of boredom.
일로와. 아이고, 죽었네. 너무 해골이 너무 약한 것 같아.
Make the bastards rue that one!
네데어 갔다 오자.
You're not getting through me.
자, 다시 바꾸고 카나가 이번에는 팬텀. 해골은 너무 약하니까. 됐죠?
What is it?
깔끔하게 다 마무리했습니다.
I'll do the prodding around here, Watcher.
명령이 내려왔네.
New orders, Lieutenant.
부관, 부하들을 챙기도록.
Ready your squad.
갑옷을 입고 장교의 망토를 두른 유령 같은 남자가 서류 한 장을 읽고 있었다. 당신은 그의 흉갑에 붙은 공작의 아디어 인장을 바로 확인할 수 있었다. 그는 서류를 몇 번이고 읽다가 고개를 들고 당신을 쳐다보았다. 하지만 그의 감정을 읽을 수는 없었다. 계획이 바뀌었다.
There's been a change of plans.
부하들을 데리고 남쪽의 강둑까지 계속 전진하게.
Take your squad and march south all the way to the bow in the river.
여러 대의 마차에 송진통을 챙겨가게.
Bring a wagon team and a dozen barrels of pitch.
그가 말을 더듬더니 고개를 저었다. 손에 들고 있던 서류가 옆으로 떨어졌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The instructions come from Admet Hatred himself, which means they might as well have come from the Duke.
아드메스 하트렛님의 직속 명령이다. 다시 말해 공작님의 명령과 똑같단 얘기지. 그는 명령이 담겨있는 서류를 얇게 말았다.
We're to burn those hut dwellers out.
우린 모두 오두막에 있는 놈들을 몰아낼 거다.
Set fire to the deerwood so they've nowhere to retreat.
아무데도 숨지 못하도록 디어우드에 불을 질러버려. 놈들이 빠져나오면 베어버리고 그대로 타죽게 놔둬.
Cut them down when they come out, or let them blaze if they won't.
그의 입술 앞에서 안개 같은 흐릿한 한숨이 새어나왔다. 그는 말린 서류 주변에 미늘 장갑을 챙겼다.
It'll make this even shorter than the Broken Stone War, all right.
부서진 돌 전쟁보다 일찍 끝날 거야. 괜찮을 걸세.
And we can only hope it'll discourage future conflicts.
그가 당신을 바라보았다. 나중에 다른 문제들로 골치 아플 일이 없길 바랄 뿐이네. 그가 당신의 어깨를 짚었지만 전혀 감각이 없었다.
I know this is personal for you. It is for many of us.
자네니까 하는 말인데 이건 우리 모두를 위해서야.
But understand, we're doing this to end this war, not to continue the last one.
하지만 알아두게. 우린 마지막 전쟁을 계속하는 게 아니라 끝내려는 거야. 우리의 목표는 적을 몰아내는 것이지. 재미로 마을을 불태우는 게 아니란 걸 명심하게.
Remember that we're flushing out the enemy, not burning villages for sport.
오늘 밤 베라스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길.
Berath will have his work cut out for him tonight.
뭔가 학살의 느낌이 살짝 드는 내용이에요. 요새에 들어가십시오.
We'll take those farmers by surprise.
메어왈드를 찾으십시오. 침략자.
Almost time.
한 엘프 남자가 당신을 돌아봤다.
Guy and Heather scouted the village last night.
그의 뺨과 팔뚝 그리고 길고 고추선 귀의 연골은 남색과 파란색 도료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They're running the rest of the
그는 신발 머리에 가려진 얼굴로 씩 웃었다. 시간이 거의 됐군. 다이와 헤두르는 어젯밤에 마을로 정찰을 갔어. 지금쯤 나머지 일행과 합류했을 거야. 무슨 일행 말입니까?
Don't worry, everyone
그의 유령 같은 손이 당신의 어깨를 관통했다.
The Riau go along with the rest of the clan riled up.
걱정하지 마. 네가 습격을 계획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으니까. 네가 나머지 녀석들을 도발하고 나면 현자들도 찬성할 수밖에 없을 거야.
Coward the rest of the tribe would desecrate our ruins.
지금 이방인들이 우리들의 유적을 욕보이는 마당에 아홉 발톱 부족도 다른 부족들처럼 손가락이나 빨면서 가만히 있었다는 말이 돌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현자들? 그가 웃자 얼굴에 묻었던 울퉁불퉁한 페인트 줄무늬가 뒤틀렸다. 녀석들이 마뜩 않겠지만 아직은 우리 위에 있으니까 아직은 말이지. 그의 입술 사이로 더러운 회색 이빨이 엿보였다. 공동체의 지원을 먼저 끌어오더니 참 머리가 좋아. 네가 현자들과 만날 때쯤이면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를 돕게 될 거야. 너도 조만간 그들과 같은 위치에 서게 될 게 분명해. 오늘 밤 농부들의 쇠스랑이 너한테 바뀌지만 않으면 말이지. 그가 웃었다.
The tribes need
유령 같은 전사가 갈망하는 표정으로 당신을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value deeds over words.
그의 반쯤 투명한 눈이 당신 몸을 더듬듯 불타올랐다. 부족에는 너 같은 지도자들이 필요해. 말보다 행동을 챙기는 사람 말이야. 그는 당신의 뺨에 손을 뻗었다가 도중에 멈추었다. 그의 벌린 손가락은 의혹에 휩싸인 것처럼 떨렸다.
You were right.
그는 대신 손을 옆으로 내리고는 벨트에서 눈금이 새겨진 검을 꺼냈다.
Too soft when the foreigners first came. Now they humiliate us.
네 말이 맞았어. 우린 애초부터 이방인 놈들한테 너무 물러터지게 대했어.
Soft. The invaders will learn to leave us alone once and for all.
이젠 아주 우릴 굴복시키려 하잖아. 더 이상 호구처럼 굴지 않겠어. 이제 놈들은 우릴 영원히 건드릴 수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자, 들어가기 전에 야영을 한번. 치유 증강? 치유 증강이 굳이? 데미지 감소가 제일 낫죠? 데미지 증가가 있나? 아직은 데미지 증가는 없어요. 자, 저장하고 들어가도록 합시다. 문 따봐.
Where there's a pick, there's a way.
여기서 포지션을 잡고.
Hey.
아무 소용없군요.
No. Keep away from us.
큰 몸집에 튼튼한 가슴, 똥배에다가 주근깨가 난 남자가 방의 먼 구석에 처박혀 있었다.
Leave us!
그의 백발은 산발이 되어 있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얼굴과 가슴을 가리며 당신 쪽을 보지 않으려 했다. 안 돼. 오지마. 제발 좀 놔둬.
Maybe we should come back later?
나중에 다시 오는 게 어때? 당신이 메어왈드입니까? 그는 고개를 들었고 팽팽해진 미간이 보였다. 그리고는 스스로와 말싸움을 하듯 날카로운 음성으로 지껄였다. 순간 그가 떨지 않더니 갑자기 조용해졌다. 그는 구석에 몰려 일순간에 달려들려는 동물처럼 고개를 약간 기울이고는 멍한 눈으로 당신을 쳐다보았다. 그의 목소리가 신경질적으로 변했다.
Maerwald isn't here.
메어왈드는 여기 없어.
And he isn't caught.
그리고 그를 속일 생각 마. 그는 아무도 부른 적 없어.
He is sent for no callers.
그러니까 좀 꺼져, 이 사기치는 영혼아.
Be gone, deceiving spirit.
전 주시자입니다. 길디드베일에서 만난 여자가 말하길 당신이 절 도와줄 수 있다고 하더군요.
Maerwald will speak with you.
노인은 등을 돌려 벽을 보더니 다시금 뭐라고 투덜거렸다.
You
그가 다시 돌아섰을 땐 당당해져 있었고 가슴도 군인처럼 떡 벌어져 있었다.
or you'll have me to answer to.
목소리에는 새로운 힘이 담겼다. 메어왈드가 너와 이야기하고 싶단다. 하지만 너무 다가오면 나와 얘기해야 할 거다.
Come to speak to Maerwald.
남자의 자세는 구부러지고 방금 전 옆구리를 단단히 붙잡았던 손은 다시금 떨리기 시작했다.
Maerwald must touch his poison.
그의 목소리도 연약하고 뭔가 맥이 없었다.
Maerwald, who knows not his effect.
메어왈드하고 대화하러 왔다고? 손대는 것마다 독을 퍼뜨리는 메어왈드 말이지? 그러니까 자신이 무슨 결과를 가져오는지도 모르는 메어왈드?
약간 정신분열증 같은 걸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주시자라고 하더군요. 이제 설명은 당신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후에 값나가는 명판도 좀 주시죠. 물론 두 분의 용건이 끝난 뒤에 말입니다.
A window.
그는 끄덕이고는 계속 반쯤 풀린 눈으로 당신 뒤에 문을 바라보았다.
Window where spirits
창문이야.
hear,
영혼들이 사는 에테르로 향하는 창문.
speak, and listen through it.
그 안을 엿보고 들어가고 그걸 통해 말하고 듣지. 주시자는 영혼을 보고 듣고 과거를 알 수 있어.
Watcher sees souls,
산자의 영혼과 죽은 자의 영혼을 말일세. 공감할 수 있다는 거지.
knows their pasts, souls the living, souls of the dead.
그가 무기력하게 숨을 쉬면서 헐떡였다. 영혼들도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다네.
It and souls see their back.
난 양쪽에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을 했었지. 신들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뭔지 생각했고.
Used it to help beings in both realms. The gods put me in the world for vengeance.
그의 어깨가 빠르게 떨리다가 다시 펴지더니 목소리가 또렷해졌다.
Obliged.
신들께서는 복수를 위해 나를 세상에 보내셨고 난 그럴 의무가 있어.
It was the gods' wishes that
그는 고개를 앞으로 숙이더니 당신을 노려보며 신경질적으로 말했다. 신들은 우리가 이 땅을 지키기를 바랐지.
my way was the only way to remove the foreigners.
이방인들은 축출할 방법은 그것뿐이었다고. 축출할 방법? 축축할? 네, 축출할 방법은 그것뿐이었다고.
Little I know.
그는 위축되더니 다시금 제정신을 찾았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난 잘 몰라. 여기 오는 동안 영혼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뭘 원하는 겁니까?
No, no!
메어왈드는 상상 속의 유령을 보는 듯 비틀거리며 물러섰다.
Forgive me! Forgive me!
안 돼, 안 돼. 용서해줘. 용서해달라고. 그는 손으로 입을 가리면서 헐떡거리며 숨을 쉬었고 눈은 빨갛게 충혈되었다. 정신을 잃으신 모양이군요.
Lost.
내가 정신을 잃었다고? 아니야, 더 얻은 거야. 너무 많이.
Found more of it.
못 참을 정도로 말이지. 그게 바로 각성일세.
Too much to bear. In a way,
알로스가 눈살을 찌푸리며 그를 바라보았다. 어떻게 이런... 단지 각성 때문에 이렇게 미치게 된 거란 말이오? 각성이 뭡니까?
many lifetimes we have.
우린 많은 생애를 살아. 영혼이 자궁으로 들어가 시체에서 나오지.
Souls enter womb and exit corpse.
모든 경험과 지식, 정체성을 갖고 다음 생애로 옮겨가는 거라네.
All experiences, all knowledge, all identities.
하지만 다 기억하지 못해. 이것들은 숨겨져 있거든. 무슨 목적으로? 무슨 목적?
Yet, do not remember.
신들만이 아시겠지. 하지만 어떤 일들은 오랫동안 묻혔던 기억을 끄집어낼 수 있어.
From us. What ends?
과거의 기억과 인격을 일깨우는 거지.
Only the memory, personality, identity, any might resurface.
기억, 인격, 정체성, 다시 떠오를 수 있는 모든 것. 그는 다시 당신 뒤쪽에 문을 보았다.
All
혹은 전부 다일지도 모르지. 그럼 당장 그것들 중 하나와 소통을 해봐야 할 것 같군요.
ghosts of the mind.
그는 멋쩍게 고개를 끄덕였다.
Maerwald has lost control.
정신 속에 들어있는 유령들이야. 메어왈드는 통제력을 잃었어.
Maerwald's body no more.
더 이상 메어왈드의 몸이 아니지. 그렇다면 제가 지나친 영혼들은 누구입니까?
Spirits, not spirits.
영혼이면서 영혼들이 아닐세. 항상 메어왈드한테만 속삭이니까 말이지.
Always whispering, reminding him of his mistakes.
그의 잘못을 깨우쳐주면서 잠을 재우지 않아. 주시자들은 전생의 기억을 보고 자신의 영혼의 정수를 이용해 그들에게 형태를 부여하지.
No sleep. Watchers see memories before them, formed from the essence of their own soul.
메어왈드가 각성했을 땐 그들을 떠나보내지 못했어. 오히려 그들에게 더 많은 형태를 주고 말았지.
Once Maerwald awakened, Could not
그럼 영혼은 전생의 기억들이란 겁니까?
keep troubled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비참한 표정을 지었다.
memories.
곤란한 기억들, 화난 기억들, 이런 것들이 메어왈드를 붙잡는다네.
Maerwald reminding him of his mistakes.
녀석의 실수를 일깨우는 거지.
Marauder and soldier, soldier and marauder.
약탈자와 병사, 병사와 약탈자. 그들이 어떻게 알 수 있었겠어?
How could they know?
그럼 왜 계속 전생에 시달리는 겁니까?
My fault.
내 잘못이야. 전부 내 탓이란 말일세.
All my fault.
병사와 약탈자, 약탈자와 병사, 그리고 메어왈드까지.
Soldier and marauder.
이미 지나간 과거는 용서받을 수 없는 거라네.
No forgiveness.
이미 일어난 일을 되돌릴 순 없다고. 그는 처진 눈으로 당신을 바라보았다.
No undoing once done.
눈을 붙일 수가 없는 거지. 주시자는 잠을 잘 수가 없어.
No sleep.
영혼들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네요. 거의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잠을 못 자면.
War there was all around.
곳곳에 전쟁이 있었어. 돌의 전쟁, 나무의 전쟁.
War of stone, war of tree.
나무의 전쟁. 아, 물론 부서진 돌 전쟁도 있고 검은 숲의 전쟁도 있었죠. 아디어가 식민지 사업을 벌이기 시작했을 무렵의 일입니다. 디어우드의 식민지 개척자들과 글람파스 원주민들 간의 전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예전 일이라.
Death
우리가 정착민 남자들에게 죽음을 불러왔어. 우리 아홉 발톱 부족이.
nine claws, claws
9마리의 발톱이 여자들에게 한 짓은 더 나빴지. 신들의 은총을 위해. 신들의 은총, 신들의 은총을 위해서 말이야.
God.
당신의 기억 속에 있던 한 영혼을 만났습니다. 습격당한 마을 이야기를 하더군요.
Love.
메어왈드의 목소리가 까칠해졌고 그는 보이지 않는 상대에게 말하느라 다른 시공간에 있는 것 같았다.
Hold her down.
그 여자 단단히 잡아도 헤더.
Head her.
이 아디어 계집이 에이어 글람파스의 후계자를 낳게 해주자고.
Belongs in Eir Glanfath.
전쟁 간에 약탈과 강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메어왈드는 다시 한번 움츠러들더니 도저히 볼 수 없는 걸 보는 듯 고개를 계속 저었다. 그는 절규했다. 그의 영혼은 불의 낙인에 지배되었군. 그 낙인은 절대 치유할 수 없지. 녀석은 시련 때문에 망가지긴 했지만 약해 빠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보단 낫겠지. 천천히 해요. 이제 끝났습니다. 오래전 일이에요. 준비되면 계속 하시죠.
The boy.
그의 목소리가 빠른 속삭임처럼 가늘어졌다.
The baby.
꼬마야, 꼬마, 어린 꼬마라고. 약탈 중에 임신했어.
In the raid, conceived force, vessel and marauder, slain in the raid, marauder and the boy, marauder and soldier.
강제로 임신한 거지. 약탈 중에 참살된 약탈자의 베슬. 약탈자와 꼬마, 약탈자와 병사. 침입자가 임신시킨 아기요? 그게 베슬이었다니 무슨 말입니까?
For the soul, marauder's soul, same
영혼을 위해, 약탈자의 영혼, 같은 하나의 영혼, 소년의 영혼, 약탈자의 영혼.
soul, boy's marauder's soul, raised lies and vengeance,
거짓말과 복수심 속에서 군인으로 자라났지. 불을 위해 자랐고 불을 위해 태어났어. 그렇다면 제가 요새에서 만났던 사람은 그의 어머니겠군요. 약탈자들에게 남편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raised for the fire, born for the fire.
You'll get no pity from me.
메어왈드가 몸을 세우더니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기쁜 목소리로 말했다.
The crimes of the Nine Claws clan in the last war are still unavenged.
난 널 동정하지 않을 거다. 마지막 전쟁에서 아홉 발톱 일족이 저지른 죄악은 아직 대가를 치르지 못했어.
They have led me here.
하지만 신들께서는 공정하시지.
In my father's name, every one of you will
그들이 날 여기로 데려왔다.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너희 모두를 불태워주마.
light it.
그는 옆에 다른 사람이 서 있는 것처럼 그곳을 쳐다보았다. 태워버려. 알로스는 겁에 질려 노인을 쳐다봤다. 신의 저주 같은 말이로군. 메어왈드의 어깨가 처졌다. 그는 앞뒤로 몸을 흔들며 흥분했다. 그는 당신의 존재를 모르는 듯 혼잣말로 웅얼거렸다.
Soldier and marauder, lies and vengeance, and dead villages.
병사와 약탈자, 거짓말과 복수, 죽음만 남은 마을 모두 죽었어. 모두 죽었어.
Oh,
그가 당신을 보았다. 왜? 무엇 때문에?
what for?
특별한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운이 없었던 거죠.
How little we know.
그는 씁쓸하게 고개를 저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얼마나 적은지. 영혼과 기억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 겁니까? 기억들은 부서졌어.
Fragmented are memories, stuck in time, mindless and cruel.
시간 속에 갇힌 채. 무심하고 잔혹하지. 결코 멀지 않아.
Never far.
주시자가 된 이후 다른 곳에서도 이런 환영을 받습니다.
Oh no.
메어왈드가 눈물을 흘렸다. 안 돼, 안 돼.
You too.
자네도 말인가? 자네도 그랬던 거군.
You too.
갑자기 그의 비참한 고뇌를 뒤로하고 그의 감정이 극단적인 동정으로 변했다. 가엾은 사람. 가엾기 짝이 없어.
They will take too.
그들은 자네도 데려갈 걸세. 너랑 만났을 때 뭔가 분명 있다는 건 알았지. 하지만 이건 좀 심각한데. 저도 결국 당신처럼 된단 말씀이군요.
So fragile was his mind, so real his memories.
그는 대답을 하지 않으려는 듯 부르퉁하니 입을 다물었다. 마침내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Once awakened, how can he sleep?
주시자의 정신은 너무나 연약하네. 그의 기억은 너무나 현실 같고 한번 각성하고 나면 잠 한번 제대로 이루겠나? 제가 전생에 대해서 각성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까?
You were reminded of it.
자네가 그걸 떠올린 거야. 강한 기억들, 정처 없는 생명들.
Strong memories, lingering lives, dwell near the surface,
그들은 지상을 돌아다니고 있어. 기억해주길 기다리면서. 자네의 정신을 점령하려고 기다리는 거지.
waiting to take your mind for their own. Maerwald sat by his hearth and watched his fire, watched the wood
메어왈드는 노변에 앉아 불길을 보고 있었지. 숲이 불타는 걸 보고 있었어. 그러다 또 다른 불과 불타는 숲에 관한 기억이 비명과 함께 밀려들었던 거야.
of another fire and burning wood and screams.
그의 얼굴이 무의식적으로 떨렸다. 틀림없이 이런 기억들을 없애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No, always, always remembered.
아니, 늘 거기 있었어. 항상 기억했지. 잊을 수가 없어.
Can't forget, can't unsee.
떨칠 수가 없다고. 전 단순히 기억이 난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절 이렇게 만들었어요. 가면을 썼고 책이니 열쇠니 여왕이니 하는 말을 하더군요. 거기 서 있는 남자는 어딘가 낯이 익은 얼굴이었습니다. 납으로 만든 열쇠, 부담의 책.
Keys of lead, books of burden, queens that were.
그들의 여왕.
No,
내가 알기로 그 녀석들은 납 열쇠회야.
the leaden
납 열쇠회라고 하셨습니까? 공통의 적이 생긴 것 같군요. 언노운, 암살자들과 주시자들이라 확실히 바빠지겠어요. 납 열쇠회란 조직에 대해 알려주시겠습니까?
Secrets
비밀, 비밀과 속임수, 그리고 음모.
and deception and schemes.
놈들이 바라는 걸 누가 알겠어. 그들은 몰라. 그들도 모른다고.
Who knows their answers?
예전에 그들과 충돌한 적이 있지. 주시자들 증오해.
Not crossed them.
증오하고 두려워하지. 우린 너무 많이 알고 그래서 비밀의 위협이 되거든.
Hatred of watchers, hatred and fear.
그들이 섬긴다는 여왕이 누구죠?
Monsters, threat to secrets. Woedica, goddess, crown shattered and body.
우디카 여신일세. 왕관은 파괴되고 육신은 불탔지. 맹세를 지키고 원한을 품는 자. 정의의 사자라고도 하지만 누구를 위한 정의인데.
Of oaths and grudge holder, bearer of justice.
납 열쇠가 저를 각성시켰다면 다시 되돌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Many secrets
메어왈드는 덥수룩한 하얀 눈썹을 치켜떴다.
un
그는 혼잣말로 웅얼대기 시작했다.
mayhap.
당신이 질문을 반복하려는 순간 그가 말했다.
Who else they?
그들이 품고 있는 비밀은 많네. 각성을 되돌릴 수 있냐고? 물론 그럴 수 있겠지. 그놈들이 못한다면 누가 할 수 있겠어. 어디로 가야 납 열쇠를 찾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
City of Defiance, never far from the
디파이언스의 도시. 절대 여왕에게서 떨어지질 않지. 납 열쇠회에서 그를 찾아봐야겠군요. 가보겠습니다.
Sleep well.
메어왈드가 이해한다는 표정으로 당신을 보며 끄덕였다. 잘자. 잘 자라고.
Hold! I know your will die.
당신이 나가기 전에 그가 고개를 앞으로 기울였다.
Actions were seen. You would sooner betray us to the Aedirland thieves than take orders from me.
그는 냉정하고 위험한 눈으로 당신을 노려보더니 불쾌한 목소리로 말했다. 멈춰. 네 속셈을 알겠구만. 네 수작은 들켰어. 우리의 명령을 받지 않고 아디어의 땅 도둑놈들한테 우리를 팔아넘길 작정이겠지. 전생에 누군가와 저를 헷갈리신 것 같군요.
Your betrayal.
배신해봤자 소용없어. 네 밀고는 그 이방인 놈들한테 닿지 못할 거고 오늘 밤 네 놈의 피를 갈라웨인께 바칠 것이다.
Your warnings were lost on these foreigners, and their blood will be Galloway tribute this night.
네 놈의 목을 베어 첫 전리품으로 삼는 영예를 누려도 되겠느냐 물었고 허락하셨다.
Asked the others for the honor of claiming your head as my first trophy, and they have granted it.
갈라웨인께서 너에게 빠른 죽음을 맞게 해주시길 기도해라.
Beg.
전투가 시작돼버렸죠. 블라이트가 3마리고 일단 뒤로 빠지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빠져서 에데르는 앞으로. 지금 그쵸, buff 회복을 했죠. 원소 저항 올려주는 스킬이 있지 않았나? 원소 저항 올려주는 스킬이 뭐 최소한 여긴 없군요. 일단 축복으로 buff, 아직 안 걸렸죠? 이거 먼저 걸고 신앙도 잠깐 뭘 한 거야? 아, 됐구나. 자, 너 빼고 나머지 공격이다. 한 명은 잡았고 마법 걸고 때리고. 근데 blight는 면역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맞아, blight는 면역이야. 주인공이 쓸모가 없어. 할 수 없군요. 알로스가 다 해줘야겠네. 장판 깔고 팬텀을 소환해서 blight 먼저 잡자. 여기 뭔가 난리가 났는데. 메어월드는 딜이 가능하니까 메어월드를 먼저 잡아주고. 팬텀이 죽어버렸어. 주문. 좋아. 한 번 더.